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르틴 루터 일곱 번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제 루터의 회심 사건을 다룰 것인데, 이게 의외로 이제 본인이 말하는 것과 뭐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이 이제 해석이 일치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그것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좀 심도 깊게 다루고, 이제 여기서 얻는 또 교훈이 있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루터의 회심하면 떠오르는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탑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교회 가장 꼭대기 층에 있는 외진 방에서 루터가 평소처럼 이제 기도하고 고행을 하는 중에, 아, 그래, 맞아. 믿음이 있는 사람들, 곧 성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워진 거야. 그래서 이러한 고행은 필요가 없는 것이야 라고 하면서 깨달음을 얻고 기뻐하면서 복음에 대한 감격을 누렸다 라는 것이 이제 대략적인 이제 교회탑 사건의 뭐 스토리이자 뭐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두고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요 사건 그 단번에 요 사건 하나만 가지고 루터가 회심을 했다, 뭐 이렇게 보기에는 어렵다 얘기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좀 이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천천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95개조 반박문의 첫 내용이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리스도인은 평생에 걸쳐서 전인격적으로 회개한다. 그러니까 이제 평생에 걸쳐서 회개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날마다 물론 회개하고 제가 하나님께 이런 죄를 잘못했습니다, 이런 저런 기도하면서 더 나아지기를 바라죠. 그리고 날마다 내가 죽는다라는 걸 경험을 하면서 새롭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성장해 나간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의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걸 다 묶어서 보자면, 인간의 이제 그 인생 전체를 거쳐서 믿음을 가진 이후부터는 그 남은 기간 동안 그리스도인은 평생에 걸쳐서 하나님께 돌아서는 과정을 거쳐간다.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이제 95개조 반박문에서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 그 많은 전문가들은 이 1517년 이후 그 시계탑, 그 교회탑 사건 이후로 루터가 극적으로 회심을 했다라고 이전에 이제 논문들과 자료를 이렇게 말하는 측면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1517년은 루터가 이제 그 세 가지 그 회의, 이제 그 논쟁을 거쳤다라고 했죠. 아주 유명한 세 가지 논쟁을 거쳤다 했죠. 95개조 반박문은 그냥 대략적인 내용이 알려진 것이고, 이것만 가지고는 뭐지 루터가 대단하게 유명한 어떤 인물로 자리매김을 하지 못한 거고, 이제 그 보름스 회의 전까지 세 번의 회의를 거치면서 회의와 논쟁 과정 속에서 루터가 유명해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작 루터는 자신은 이제 1520년대에 이제 그 회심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왜 기간이 중요하냐면, 1517년은 그 이제 95개조 반박문을 붙이기 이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들의 견해에 의하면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에 대한 어떤 이제 막 항의 글들의 그 글, 이제 막 비판의 글들에 대해서도 너무 잘 논리 정연하게 답을 한 편이기 때문에 분명히 95개조 반박문 이전에 루터는 회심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루터는 정작 1520년까지 세 번의 회의를 거친 이후에 자기는 이제 그 회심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느냐? 자, 이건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혹 이제 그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보다 보면 갑자기 급진적으로 확 이게 어떤 성경이 깨달아지는 순간이 옵니다. 아, 이게 정말 이런 거다 팍 믿어지는 순간이 오면서 굉장히 복음의 감격이 기쁨으로 다가오는 순간이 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정말 행동으로도 급진적으로 확 바뀌기까지는 제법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루터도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말하는 1517년의 루터의 회심은 이제 루터가 어떤 지적인 성경의 극단적인 어떤 깨달음을 얻은 듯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령의 역사신과 능력으로 어떤 지적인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1517년. 그래서 이제 95개조 반박문에 대해서 다 답변을 다룰 수도 있었던 거죠. 근데 루터는 정작 1520년에 나는 회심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게, 루터가 이제 뭐 여기서는 뭐 보면 이 책은 조금 저는 이제 잘못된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마치 뭐 루터가 뭐 좀 이제 편법 같은 사항도 써서 이제 극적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려가지고 뭔가를 남겨냈다 그래서 약간은 욕심이 들어간 것처럼 이제 묘사하는 부분이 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화형까지 각오한 걸 확실한 걸 보면 욕심을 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또 그렇게 얘기해요. 뭐 루터의 뭐 교회탑 사건에 대해서 이제 루터가 일부러 자기가 극적으로 뭔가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을 얻어서 회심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많은 대중들이 자신을 따르게끔 하려고 좀 이용한 측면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묘사하는 부분인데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내용을 잘 보면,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그 지적인 깨달음 없던 1517년이 루터가 회심했다라고 보지만 루터는 본인은 1520년 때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루터가 거짓말한 게 아니라 세 번의 회의를 거치고 1520년이 되고 나서야 머리로 깨달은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이제 그 과거에 그 카톨릭적인 막 고행을 하고 막 엄청나게 기도를 하고 엄청나게 바쁘게 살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못하고 하는 어떤 이런 것들을 그런 행동에서부터도 아예 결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루터가 1520년이라고 말한 것은 지적인 깨달음뿐 아니라 이제 어떤 행동으로까지도 자신이 완전히 돌이킨 그 시점을 지금 회심을 했다라고 루터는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루터가 더 솔직하게 정확히 스스로의 회심을 말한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그 시계, 그 교회탑 그 사건 이전에도요, 루터가 로마 교황청에 갔을 때 뭐 그런 얘기를 해요. 그 로마 한번 갔을 때 그 뭐 이제 그 베드로가 걸어서 올라왔던 계단을 자기가 무릎으로 이게 올라간 어떤 고행을 거기서 보통 했는데, 사람들이 오면 그때 자기가 도대체 이걸 왜 내가 이런 고행을 해야 되지라는 의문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미 그때도. 그러면서 아, 그렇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 의로워지는 것이지라는 생각이 떠오르긴 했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가르침 자체가 뭐 완전히 새로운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거스틴의 가르침이었고, 초대 그 이제 로마 시대 때, 로마가 멸망할 때쯤에 시점에 그 교부인데 한참 앞선 인물이죠. 1100년 정도 앞선 인물. 그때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다라는 가르침은 대략적인 어떤 카톨릭 수사들도 좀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해오던 카톨릭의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전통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이 몸에 너무 배어서 그게 일상화가 되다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 깊이 다가오지 않았고, 루터에게만큼은 이게 강의를 하면서도 이제 또 껴맞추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 히브리서 강의까지 하고 나서, 로마서뿐만이 아니라 히브리서 강의까지 하고 나서야 뭔가 지적으로 확실하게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구나라는 게 아주 강하게 지적으로나마 다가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사람은 일생에 걸쳐서 긴 시간에 걸쳐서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이 맞고, 지적인 깨달음뿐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나오는 데는 루터조차도 3년이 걸렸으니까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 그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지적인 깨달음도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이긴 해요. 방향성을 정해주니까. 하지만 이것에 맞게 행동으로까지 어느 정도 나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이게 성경적으로도 맞는 것이, 뭐 이제 모세도 이제 뭐 하나님께 충실히 순종하는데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아브라함도 사실은 창세기 12장에서 갑자기 고향 땅을 떠난 것처럼 이제 묘사가 돼 있지만, 많은 신학자들이 보기에 갑자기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이렇게 한 번에 돌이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전에 몇 번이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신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다만 성경에는 꼭 필요한 것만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았을 뿐이다라는 입장을 취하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환상 중에 본 다음에 한동안 조용히 있었던 기간을 갖게 되죠. 그래서 본인의 어떤 바울 신학이라 부르기도 하죠. 그 신학 체계가 완성되는 어떤 기간이 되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루터의 회심 역시도 단기간에 걸쳐서 어느 날 갑자기 확 지적인 깨달음만 주어진 것을 회심이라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다. 그리고 회심의 기간에 대해서 그 오차가 나는 이유는 그냥 지적인 깨달음만 가지고 회심인 것이냐, 아니면 행동으로까지도 완전히 이제 돌이킨 어떤 이제 그 카톨릭적인 관습을 거의 다 지워버린 어떤 파격적인 행동을 하는 순간부터를 회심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곧 지적인 깨달음 이후에 순종으로까지 나아가는데 몇 년이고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게 분명한 것 같아라고 하는데 내가 곧바로 이것을 순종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부끄러워하실 필요는 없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이고 그 방향으로 걸어가게 하실 것인데 그 과정에서 기다림의 기간이 주어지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 기다림의 과정을 너무 갑갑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충실하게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준비하시면 된다 라는 어떤 내용을 나눈 것까지가 이제 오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